야!
귀여워.
고마워. 귀여워. 맛있게 먹어. 음, 잘 지내고 있지?
너무 갑갑해요. 아빠랑만 지내는 생활 지긋지긋해요.
나 벼별. 안녕. <laughs> 잘 가. 잘 먹을게.
나 보이나?
이 쿠키도 나.
야. 그렇게 맛있게 안 찍히는데?
그죠?
맞아, 맞아. 근데 내가 진짜 살을 빼려는 것도 건강 때문인 것도 커.
저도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간식을 안 먹는 사람이 어쨌든 그러니까 먹고 싶은 것도 먹고 뭐 그런데 뭐 단 걸 미친 듯이 먹진 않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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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래서 과자도 별로 안 먹거든요. 그리고 술을 끊었어요. 사실 술 끊는 거는 정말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.
음. 나도 끊었는데. 내가 진짜 입고 싶은 옷이, 옷이 있, 있거든? 근데 다 사이즈가 안 되는 거야. 요즘 진짜 많은 생각이 들었어. 진짜 뭐 미적인 것도 있지만 내가 입고 싶은 걸 못 입는다는 게 그 엄청난 약간 속박. 그리고 건강.
저는 약간 네.
아니, 내가 충격 먹어가지고.
네, 약간 조금 아픈 팩트.
응.
이거는 정말로 그게 보여요.
찌우고 안 찌우고?
그게 보여요. 그래서 이게 오히려 장점으로 될 수 있는 게 빼면 진짜
아, 아 진짜 해볼까? 근데 나는 먹는 게 내 낙인데.
그러면 그 되게 여러 리즈 사진들 많이 남기셨잖아요.
한번 해볼게.
<laughs> 어, 이건 진짜 팩트예요. 한번 형태가 말라 있는, 그러니까 원래 말랐던 저.
그래서 사실 동생이랑 닭가슴살도 주문했거든. 저녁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짜증나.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. 내가 대학교 일 학년 때 담배가 아니라 식후 탄산이었어. 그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탄산만 끊어봤거든? 삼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, 한 달에.
그래서 사실 탄산 이게 쉽지가 않죠.
아. <laughs> 잘 가. 안녕.
자, 얼른 푸세요.
여기 너무 어려워요.
어려워? 당연해. 처음 배우는 거잖아.
선생님, 이거 어떻게 해요?
응.
이거 빨간색, 초록색.
아, 어.
아니다.
초록색 없으면 파란색으로 해도 돼요.
초록색 있어.
어, 있네. 오케이. 그럼 그렇게 하세요.
다 했어요.
음.
아하, 반대로.
그렇지. 잘했어요. 십 분의 칠이야. 몇 개 칠해야 돼? 까먹고 못했던 거야?
네.
음.
언니 발이 딱 나오는데 너무 웃겨요.
그 하얀 옷탑에 김영민 보는 줄 알았어요.
아,
너무 섹시해서 아, 진짜 실력파라는 느낌은 드는데 너무 날 손님이 아니라 질병으로 보고 이렇게.
그 느낌. 근데 잘해. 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이비인후과 자체를 잘 하시는 이거 너무 웃기네.
사람이 아니라 질병으로 보고 이렇게. 거기요?
근데 비싸긴 비싼데 어, 막 진료비 해도 막 팔천 얼마씩 나와.
저 이만 삼천 원 나왔어요.
어, 맞아, 진짜.
씨 티 찍어서.
아, 씨티 찍어서.
아니, 이렇게 돌리다 봐요.
근데 잘해. 거기 봐요? 오지는 않아. 어.
그래요? 약이 너무 독해서 위까지 녹일 수도 있다. 그래서 약, 위 보호약도 주더라고요.
맞아. 대박. 축농증약 엄청 세.
와, 진짜 먹으면 다 기절해요.
모아나 같지 않아요?
왜 그래?
아니, 패딩 입어서 되게 따뜻하게 입고 왔네요.
애니메이션 모아나 캐릭터 같아.
갑시다 이제.
아니?
유튜브?
어. 유튜브도 해.
아, 진짜요?
어.
형도 유튜브 하잖아요.
아, 그거 그 뭐 뭐 그거 홍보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?
아, 맞아요.
녹차랑 사과랑
가운데 네, 시럽에 졸인 사과랑.
음.
꽤나 달죠?
음. 음. 야, 역시 요리사다.
괜찮나요?
응?
괜찮아요?
응. 음, 음, 녹차 맛 난다.
음. 더, 더. <laughs> 더 풍부한 표현을 해주세요.
녹차 맛이 나고.
<laughs>
녹차 맛이 나고 사과가 씹히고.
음, 음. 꽤나 좀 달콤하고 은은한 녹차 향에.
음.
음.
근데 나는 너무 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.
음.
그 외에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슈퍼에서 파는 그런 너무 달달한 맛.
아, 그쵸.
그런 게 아니라서 좋다.
어, 근데 어 그런가? 이것도 많이 달다 생각해가지고.
아, 다, 단 건데, 단 건데, 그니까 그 시중에 파는 그런 단맛이 아니라서 좋다는 거야.
음. 아, 그쵸. 이건 좀 동석도 그쵸.
음. 수제 맛이잖아. 음. 음. 맛있다. 음, 나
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.
소원 빌고 끄세요. 소원 빌고. 마음속으로.
마음속으로.
얼른 꺼.
손 뭐, 어, 애들도 건강하고 나도 건강하고 그저 어, 조, 안, 안 좋은 시대에 그저 다 건강하면 돼.
오, 와.
이게 이렇게 잘라서 드세요.
얼굴이 비교하고
<laughs>
자세한 건 잘 모르겠고요. 오늘은 어디 가실 데가 있다고는 했는데.
어차피 잘라야 돼, 엄마.
응, 맞아요.
그러면 잘 보관하죠.
어디 거 좀 들어가는 거요?
깊게 <laughs> 안 보여가지고 그냥 의미로 잘라주세요.
아이고.
와. 할머니 요거 닮은 거 같지 않아요? 할머니랑? <laughs> 이야, 됐다.